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말씀 아모스서 3장 3절로 8절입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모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 그들 간의 특별한 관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데 있다는 것을 어제 지적한 후에 몇 가지 수수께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첫 번째 질문은 여행하는 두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 3절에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두 사람이 아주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 사실이 의미하는 것은 지금까지 두 사람의 뜻이 잘 맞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행해 왔다는 겁니다. 뜻이 맞지 않는 사람들끼리는 그 먼 길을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이 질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한 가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함께 길을 가려면 뜻이 맞아야 한다는 겁니다. 서로의 목적지가 다르거나 걷는 속도가 다르면 같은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짝사랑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면 사랑하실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겸손해지고 정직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축복하실수록 더 교만해지고 거짓되게 살면서 자기 욕심을 챙긴다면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신앙의 훈련이라는 것은 거의 대부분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하시면 우리도 우하고, 하나님이 좌하시면 좌하고, 하나님이 멈추시면 같이 멈추고, 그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빨리 걸으시면 우리도 빨리 걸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참 싫어하시는 것은 우리도 싫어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은 우리도 좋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보조, 하나님의 성향과 맞는 구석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급히 가시면 이들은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한눈 팔면서 갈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몸은 교회에 나와 있지만 마음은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재미나 자랑에 빠져 있다면 그건 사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종교 생활일 뿐이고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하나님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지 못하면 동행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동행할 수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는 이 훈련을 계속 훈련을 시키십니다. 내 몸 하나도 참 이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기가 힘든데 재물을 잔뜩 걸머지고 가면은 얼마나 하나님의 그 속도를 따라서 방향을 따라서 가기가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때로 재물에 집착하고 세상 것에 집착하느라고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내 뜻과 고집을 자꾸 내려놓게 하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무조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을 때 나를 통해 온 세상에 복을 주기 시작하십니다. 모세 같은 경우가 그렇죠. 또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또 내려놓으라 그러시면 하나님을 미워하고 그 내려놓으라고 하는 거기에 더 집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도저히 너희들하고는 도저히 같이 갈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아모스를 통해서 선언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아모스 자신에 관한 이제 질문입니다. 사자가 움킨 것이 없이 어찌 부르짖겠느냐 하는 말은 여기에서 나오는 사자는 아모스 자기를 가리킵니다. 아모스가 평신도 선지자라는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귀를 기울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니까짓 게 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아모스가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사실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아모스는 남쪽 유다 사람입니다. 그런데 북쪽까지 올라와서, 북쪽 이스라엘까지 올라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괜히 올라온 것이 아니고 분명히 뭔가 목적이 있는데 드고아 목자인 자신은 하나님과 함께 왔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기 때문에 왔다. 이걸 이제 말하는 겁니다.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이건 이제 사자가 이 자기의 먹잇감을 딱 잡았을 때 사자는 아마 포효를 하는가 봐요. 부르짖는가 봐요. 그게 이제 설교자라고 할 수 있는 이 아모스의 마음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말씀 때문에 마음의 용기와 담대함이 있는 겁니다. 사자가 큰 소리로 으르렁거리듯이 자기도 이 자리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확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보내셨다면 반드시 이유가 있을 것이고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이 말씀이 있다. 이 말씀을 저들에게 전해야 된다라는 이 어떤 이 사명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전하라고 하신 말씀이 마음속에 막 불타고 있기 때문에 담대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모스도 사자처럼 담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숯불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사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냥감을 붙잡았기 때문에 부르짖는데 아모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해 말씀하실 것이 있어서 자신을 보내셨다는 이 확신, 그게 있었습니다. 말씀이 있는 자는 어떻습니까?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정말 깨닫고 내가 누리고 있으면 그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죠. 우리는 어느 병원에서 내 병이 나섰다, 어떤 약을 먹거나 바르고 나섰다 그러면 막 돈 주지 않았는데도, 시키지 않았는데도 막 그런 병 만난 사람 보면 이 약 먹어봐라, 어디 가서 나섰다, 누가 용하다더라 막 자랑합니다. 근데 복음만큼은 사람들이 좀 잘 안 그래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근데 아직 예수님을 정확하게 만나지 못했거나 복음을 더 깊이 정확히 깨닫지 못한 겁니다. 복음은 우리 속에서 우리를 불타게 만들고 우리가 담대히 전하게 만들죠.
교회에서 그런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기 힘들어졌습니다. 설교자에게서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도 다 이 세상에 나가서 이 복음을 부르짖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그런 사람들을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통해서 구원하셨고 내가 이 복음으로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이 있으면 우리는 이 복음을 부르짖어야 되고 이제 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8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사자가 부르짖은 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여기 사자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근데 사자 소리가 오랫동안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선지자들이 있긴 있었지만 다 거짓 선지자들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귀를 간질어주는 그런 듣기 좋은 거짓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주 두려워하거나 말씀에 대한 의식들이 많이 이렇게 잠재워졌어요. 그래서 이제 사자는 사라졌다고 그들 나름대로 추측을 했습니다. 하나님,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는 사자가 병들었거나 사자가 어디로 이사를 갔거나 사자가 죽었거나 하면서 부르짖는 소리를 그동안 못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뭐 안 계시거나 하나님이 어떻게 되셨는가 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드고아의 목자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데 사자 소리 같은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건재해 계시다는 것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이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그런 우리의 귀를 간지러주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심령골수를 찔러 쪼개며 천둥 우레 소리처럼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그들이 느끼니까 아마 그들의 등골이 오싹해졌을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신앙이 침체되어 있고 교회가 침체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이 살아있는 말씀, 사자같이 부르짖는 말씀이 강대상에서 들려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많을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이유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책망의 말씀, 은혜의 말씀, 위로의 말씀, 이런 말씀들이 능력 있게 성도들을 세우기도 하고 교만한 사람은 꼬꾸라트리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말씀이 너무 솜방망이처럼 힘이 없으니까 성도들도 말씀에 의하여 힘있게 세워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모스의 말씀을 듣고 아모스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될 것이고, 한국교회도 참 사자가 부르짖는 것과 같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참 능력 있게 가감없이 전하게 하옵소서. 귀를 간질어주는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평안하다, 평안하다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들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